이 동영상은 2시 라이브의 편집본입니다. 풀 영상은 제 채널 홈페이지 라이브에서 시청하실 수 있으세요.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게시판에 마련되어 있는 질문 코너에 적어주시면 라이브 때 답변을 드리고 이렇게 영상으로 편집해서 올려드립니다. 재생 목록의 이슈 코너에 가시면 더 많은 시사 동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어요. 그 안에 여러분들이 찾고 계신 질문이 있는지도 한번 찾아봐 주세요.
세계로 교회에 손현모라는 사람이 이게 뭐 목사라는데 이게 이재명 대표의 피습의 배후에 연결이 돼 있나 라고 물어보셨어요. 이거는 제가 막 명확하게 이건 틀림없어요 라고 단정지어서 볼 수는 없습니다만 어떤 연관성이 있으면 연관성이 있는 카드가 나올 거예요. 그냥 그렇게만 좀 볼게요. 자, 세계로 교회와 그 이름 뭐지? 김 뭐시기였지? 그 살인미수 한 사람, 그 사람 김 뭐였나? 하여튼 그 사람과 두 사람의 관계를 좀 볼게요. 세계로 교회와 그 둘이 어떤 관계가 있는 사람들인가? 아, 네, 김진성 감사합니다. 세계로 교회와 김진성과의 관계를 좀 볼게요. 세계로 교회와 김진성과의 관계. 김진성. 자, 세계로 교회하고 김진성의 관계를 놓고 보면 세계로 교회가 일단 이 둘의 관계의 기본 베이스는 컵의 3번입니다. 컵의 3번. 이거는 어떤 굉장히 즐거운 관계일 수도 있고요. 어떤 사람이 엮여져 있는 관계일 수도 있어요. 어떤 셋의 관계라는 거는 나와 너와 누가 하나 더 있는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. 뭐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근데 김진성이 세계로 교회를 생각할 때 어떻냐에서는 자, 왕의 왕의 카드가 나오고 여왕의 카드가 나옵니다. 굉장히 이쪽에 대해서 좀 위로 보고 있을 수 있겠죠. 어떤 뭐라 그럴까? 나보다 높다랄까? 어떤 명령의 체계를 받는다? 그런 가능성은 있겠죠. 이거를 봤을 때. 근데 여기에 여왕의 카드도 같이 나오는 거가 저는 살짝 걸립니다. 거기에 컵의 3의 카드로 봐서 어떤 커넥션이 있을 수 있는 모습이 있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. 그러니까 이거를 뭐 다 팩트다라고 단정지어서 보시지 마시고 그냥 카드이기 때문에 참고로만 하세요. 뭔가 이 둘의 관계가 있는 거는 맞아요. 그리고 서로 알아왔던 것도 맞는데 여기에는 그런 것들을 요청했을 제3자가 하나 더 있을 수도 있는 모습은 있겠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쪽에서 볼 때 김진성이 어떻게 보이냐 하면은 굉장히 자기들한테 충성하는 존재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그런데 어떤 것을 뭔가 보여주는 그렇게 뭔가 해줘 했을 때 그런 것을 우리한테 보여줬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현실의 카드이기 때문에 어떤 이건 근데 뭔가 보여줬을 때 되게 많아요. 이거 동전을 가지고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피습 사건을 벌인 이 자체 어떤 그런 행동을 한 거에 우리한테 좀 보여줬다. 그리고 어떤 대항해서 막 뭔가 이렇게 해줬다. 이렇게 보는 모습이 있단 말이죠. 근데 이 중요도를 놓고 봤을 때는 김진성한테 있어서 세계로 교회는 굉장히 큰 존재인데 비해서 이 세계로 교회 쪽에서 봤을 때 김진성은 좀 작은 존재예요. 그다지 큰 존재는 아니다. 그리고 이 둘의 이 관계의 흐름에 있어서의 보면은 계속 앞으로도 이어져 가는 모습이 있습니다. 어떤 케어는 해주는 것 같아요. 이게 물질적인 케어일 수 있겠죠. 예를 들어 영치금을 계속 넣어준다든지 뭔가 그런 게 있는 모습이고, 그리고 두 사람, 이 두 관계 사이에 숨겨져 있는 상황이 뭐가 있을까? 내가 알아둬야 되는 상황이 뭐가 있을까라고 봤을 때의 매달린 남자의 카드. 이거는요, 봄이 오기를 기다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카드를 봐도 김진성이 지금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. 뭐 어제도 그거 읽어달라고 그래서 교도소에 있나 없나 확인을 해드렸는데, 이게 그래서 봄이 되기를 기다리고 있다인 거예요. 그러니까 다시 이 사람이 나오면 어떻게? 또 뭔가 연결해가지고 다시 뭐 이렇게 뭐 케어를 하겠다 이런 마음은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거는 둘의 관계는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그러면 이 세계로 교회가 오다를 내렸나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, 오다를 내렸나? 가능성이 있어요. 지금 속마음만 놓고 보면은요. 오다를 내렸나? 이거는 직접적으로 너 그렇게 해 라고 어떤 명령을 내렸다라기보다는 굉장히 무책임한 카드가 나와 있죠. 무책임한 카드. 그러니까 이거는 좀 다른 데서 얘기가 들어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저는 세계로 교회 쪽에서라기보다 진짜 오다를 내린 건 딴 사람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아까 완즈의 여왕으로 보였던 다른 존재가 이 세계로 교회가 시켜서라기보다 거기에 인재를 썼을 가능성이 더 있지 않을까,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에요. 제가 보기에는 이 교회 이 목사가 오다를 내렸다기보다. 지금 후회하고 있을까냐고요? 이 김진성은 교도소 가서 지금 후회하고 있나요? 네, 자책하고 있는 모습은 있어요. 자책하고 있다. 내 인생이 끝이 났다. 그 대신 이 사람 좀 돈 받은 거 있나? 응? 뭔가 풍요로운 모습도 있는데. 예. 그렇지만 자책해요. 돈보다는 내 그 부분이 있어서 힘이 든다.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갇혀있는 거에 대해서는. 이 사람이 근데 후회를 할까? 후회는 해요. 후회는 해. 이거는 좀 아무리 내가 뭘 대가를 받았지만 내 인생을 놓고 봤을 땐 잘못한 것 같다 인 거예요. 이재명 대표를 어떻게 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가 아니라 자기가 그런 행동을 해서 감옥에 있는 그 상황에 대한 후회일 거라고 봅니다.